여러분 안녕하세요. 8월 21일 한절 묵상의 하늘길교회 최낙승 목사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나눌 말씀은 누가복음 22장 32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나 내가 너를 위하여 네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를 기도하였노니 너는 돌이킨 후에 네 형제를 굳게 하라. 아멘. 서울 경기권을 중심으로 상황이 심상치가 않습니다. 예전 대구 신천지발 사태보다 훨씬 심각해질 수도 있는 상황입니다. 이 때문에 한국교회는 큰 위기에 직면하게 되었습니다. 모든 예배 및 모임을 비대면으로 시행해야 하고요. 반기독교 정서는 하늘을 찌르고 있습니다. 믿는 사람들이 정말 깨어 근신해야 될 때고요. 언행에 각별히 조심해야 하는 시기라 생각합니다. 그런데 기도하면서 어쩌면 이를 통해 하나님께서 한국교회를 고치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특별히 기존 한국교회 안에 공존하던 이단성이 분명히 드러나게 되었습니다. 이로 인해서 교회 전체에 타격이 있겠지만 잘 극복하면 오히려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 성경이 아니라 거짓 가르침을 하나님의 이름으로 선포하던 가짜 선지자들도 세상이 구분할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 예수님께서는 큰 시험을 앞둔 베드로를 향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를 위해 기도하였다. 참으로 은혜로운 말씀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러나 이 기도의 내용을 주목해보면 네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를, 그리고 또 너는 돌이킨 후에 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 내용으로 미루어 볼 때 예수님께서는 이미 베드로가 실패하고 넘어질 것을 확신하고 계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베드로의 실패를 가정하고 그 후의 상황을 위해 기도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생기는 궁금증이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어째서 베드로의 실패를 막지 않으셨을까요? 처음부터 베드로가 넘어지지 않게 하셨으면 더 좋지 않았을까요? 그러나 예수님께는 이유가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베드로의 실패를 허락하신 이유는 실패 당사자인 베드로에겐 정말 이해하기 어렵고 또 인정할 수 없겠지만 그의 넘어짐과 실패도 하나님의 계획과 허락 안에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베드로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너는 돌이킨 후에 네 형제를 굳게 하라. 베드로를 향한 하나님의 뜻은 넘어지는 자들을 굳게 하는 사도가 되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또한 넘어짐이 필요했습니다. 우리들도 마찬가지라 생각합니다. 문화가 급변하고 믿음이 무너져가는 이 다음 세대를 섬기기 위해서 지금의 한국교회는 새롭게 되어야 되고 고쳐져야 됩니다. 기존에 품고 있던 비성경적인 것들 과감히 버리고 돌이켜서 많이 아프고 어려울지라도 다음 세대를 굳게 하는 도구가 되어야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분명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교회는 무너지지 않습니다. 설령 지금껏 교회가 쌓아놓은 것들이 모두 흩어지고 무너질지라도 예수 그리스도라는 반석이 있습니다. 그 반석 위에 교회는 더욱 튼튼하고 견고하고 아름다운 모습으로 세워질 것입니다. 성경은 마지막 날까지 성도의 존재를 약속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상 환난에 흔들리지 마시고 동요할 필요도 없습니다. 주께서 우리를 위해 기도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넘어질지라도 다시 일어나 형제들을 굳게 하도록 기도하고 계십니다. 우리는 반드시 이 위기를 극복하게 될 것입니다. 용기를 내시고요. 우리도 주님처럼 기도하기 원합니다. 우리의 삶과 교회와 나라를 위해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위해 기도하고 계십니다. 저희도 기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 우리가 마주하고 있는 이 넘어짐과 실패가 끝이 아님을 고백합니다. 오히려 저희가 돌이킨 후에 더욱더 굳세어질 수 있는 기회가 될 줄 믿습니다. 이번 기회를 통하여서 아프고 어렵지만 모든 거짓된 것들과 하나님 앞에 하나님을 기쁘게 하지 않던 것들 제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한국 교회입니다. 하나님 앞에 바로 서게 하여 주시고 더욱더 깨어 근신할 수 있도록 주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세상의 요동치는 소식에 저희의 마음을 녹아내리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마음을 지키게 하여 주시고 더욱더 용기 내게 하여 주시고 담대하게 믿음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 가운데 일하시는 하나님을 믿습니다. 저희를 위해 기도하시는 주님과 저희와 함께 하시는 성령님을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주와 동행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립니다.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하루도 주께서 지키시는 귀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